바다와 강물이 만나는 드넓은 물목. 해마다 봄이면 잊지 않고 찾아오는 반가운 손님이 있습니다.
이게 웅어, 웅어. 이게 바로 웅어예요.
온몸을 뒤덮은 은빛이 찬란합니다.
이게 바다에서 제일 빠르다는 고기입니다. 웅어가.
한때는 임금님께 진상될 만큼 귀한 녀석이었죠. 먹이를 구한 새가 둥지를 찾듯 고기를 잡은 배가 집으로 향합니다. 강을 거슬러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해선 하구언의 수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오직 허가받은 어부들만이 이 문을 오갈 수 있죠. 바닷물과 강물이 갑자기 밀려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두 개의 수문을 차례로 열어 배가 나갈 길을 내어줍니다. 이곳이 바로 남도의 젖줄이라 불리는 영산강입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시간, 저마다의 굽이진 사연을 품고 흘러온 그 물길을 따라 오르면 비단처럼 펼쳐진 풍요의 고장, 나주를 만나게 됩니다. 한반도의 남쪽, 전라남도 중심에 위치한 나주시는 영산강이 준 생명의 기운을 받아안은 축복의 땅입니다.
끝도 없이 펼쳐진 나주 평야는 남도의 몸이 되었고 대지를 관통하는 강은 핏줄이 되었죠. 순박 무외모라는 말처럼 나주 사람들은 바깥 세상을 사모하지 않았습니다. 굳이 세상 밖을 동경하지 않아도 될 만큼 풍요로운 고향이었죠. 땅과 강이 주는 것만 거둬들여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강도 변했습니다. 강물에 주낙만 내려놓으면 셀 수 없이 많은 장어가 올라오던 시절도 지났습니다. 영산강 하구가 댐으로 막혔기 때문이지요.
장어 새끼가 많이 못 올라오니 어떻게 해요? 장어도 많이 없죠. 그런, 우와메, 멋이 큰 게 잡혔네. 어? 원래는 장어가, 장어가 지금 여러 여러 막 필이 잡어 잡히만치 장어가 이렇게 물고 있어야 돼요.
황금빛 토종장어에 얽힌 옛 어부들의 이야기는 지나간 전설이 되었습니다. 김재석 씨는 이제 구진포에 남은 마지막 장어잡이 어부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 모두 강을 떠났지만 아버지 대로부터 내려온 장어잡이를 포기할 수 없었죠.
와, 따 크다. 장어 나오네, 장어. 아따, 여기 구진포 장어입니다. 야! 자, 이게 구진포 장어입니다.
예. 자연산하고 양식이 틀린 점이 벌써 색깔이 이렇게 황금색입니다. 색깔이 힘이 좋고요. 날렵하게 생겼잖아요. 예, 힘이, 힘이 아주 좋습니다. 양식은 회색빛을 나죠. 예.
바다로부터 세찬 강물을 거슬러온 녀석입니다.
왔다, 장어 나온다. 앞으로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어, 밀어줘, 밀어줘, 보라.
장어는 연어와 반대로 산란기에 바다로 가서 알을 낳고 다시 강으로 돌아옵니다.
그냥 밀어버려요. 왔다, 장어다. 아이고, 아따 좋다. 본래 이 구진포 봄 소식은 장어가 이 물고 옵니다. 예, 그럼요. 그래서 장어가 잡힐 때쯤 되면은 따뜻한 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따 좋다.
바닷물과 강물이 만나는 구진포는 예로부터 장어의 고장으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그 명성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장어하면 주로 구이를 떠올리지만 구진포엔 예로부터 내려온 음식이 있습니다.
아따 좋다.
장어를 적당한 크기로 토막내어 구수한 된장으로 끓여낸 장어탕입니다. 그 맛에는 그 강을 이고지고 산 사람들의 마음과 인생살이가 녹아 있습니다.
음, 와, 굉장히 좋구만. 아, 어째 큰일 큰일 났구만. 홍수가 나오고 난 다음에는 언제나 이제 많이 올라오거든, 장어들이 새물기 따라서. 그때 이제 아버지가 그 지렁이를 한 오 미터 정도 깨가지고 그 뭉탱이 장어라고 있어요. 지렁이 깨가지고 그 낚시 없이 그대로 장어 잡는다. 그때만 해도 막 장어 굉장히 막 올라와버려요. 예, 새물기만 하면은 홍수가 지나고 나면은. 근데 오늘 이거 먹어보니까 정말 아버지 생각 많이 나보네. 아, 진짜 좋구만.
아, 역시 구진포예요.
역시 구진포 장어는 역시 틀리구만. 그래도 자연이 살아있구만 아직까지는.